안녕하세요. 줄라이입니다. 오늘은 삼십칠 강 너 그 여자랑 결혼 안 할 거야? 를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. 왠지 어려울 것 같지만 역시나 앞에서 다 배운 문장들이라 하나하나 복습하면서 천천히 말해볼 거예요. 정말 쉬우니까 천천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나는 뭐뭐 할 거야. 어떻게 말했었나요? 뭐뭐 할 거야? Will. 나는 뭐뭐 할 거야. I will. 그럼 나는 안 할 거야 는 어떻게 말했었죠? Will 뒤에 not만 붙이면 됐었죠? 나는 뭐뭐 안 할 거야. I will not. 그런데 이 will not은 줄여서 won't 라고 말할 수 있었죠? 나는 뭐뭐 안 할 거야. I won't. 그럼 너는 뭐뭐 할 거야? 하고 물어볼 땐 어떻게 해야 됐었나요? Will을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서 will you? 라고 말했었죠? 어때요? 기억이 새록새록 나시나요? 그럼 너는 뭐뭐 안 할 거야? 는 어떻게 말해주면 될까요? 위에서 복습했던 것처럼 will 뒤에 not을 붙여 will not you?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? 맞기는 한데요. 이렇게 풀어서 말하지 않고요. Won't you? 라고 줄여서 말해요. 너는 뭐뭐 안 할 거야? Won't you? 이렇게요. 결혼하다 marry. 너는 결혼 안 할 거야? Won't you marry? 그 여자 the girl. 너는 그 여자랑 결혼 안 할 거야? Won't you marry the girl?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. 정말 간단하죠? 그럼 그 여자를 그 남자로 바꿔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? 너는 뭐뭐 안 할 거야? Won't you? 결혼, marry. 그 남자, the man. 너는 그 남자랑 결혼 안 할 거야? Won't you marry the man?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. 오늘도 정말 간단하고 너무 쉽죠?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